윤석열을 기다리는 건 만장일치 탄핵뿐입니다. 자꾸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 선고 최우선 원칙을 깨뜨리면서 내란 공범과 극우선동 세력들이 윤석열이 마치 무죄라도 된 것 마냥 설치고 다니고 있는데 그것도 다 끝입니다. 헌법을 완전히 무시하고 국가의 주인인 국민들을 완전히 내팽개친 대통령이 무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민주당에서 날린 한방에 윤석열부터 한덕수, 최상목까지 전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바뀔 것이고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윤석열과 공범들을 향한 처벌은 시작됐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파면을 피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내일 국무총리 한덕수 탄핵심판 선고를 내린다고 합니다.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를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원칙이 지켜지지 않은 점 매우 유감입니다. 어떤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가 늦어지다 보니 국민의힘과 극우집단 일각에선 탄핵 심판에 대해 여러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주장도 호수에 비친 달 그림자를 건지겠다는 망상과 같습니다. 첫째, 12.3 비상계엄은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한 것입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의 쟁점 모두가 위헌, 위법하다는 점이 분명하고 윤석열도 상당 부분 자백했습니다. 둘째, 윤석열이 헌법 수호 의지가 전혀 없다는 사실, 망상에 사로잡혀 정상적인 국정 수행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셋째, 온 국민과 전 세계가 비상계엄 선포와 이후 군대가 국회를 침탈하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뒤집고 윤석열에게 면죄부를 준다는 것은 대한민국 파멸 선고입니다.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을 테러가 난무하는 독재국가로 만들려는 것이 아닌 한 헌법재판소가 내릴 수 있는 유일한 결정은 만장일치 파면 결정뿐입니다. 김건희는 곧 감옥에 갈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증거인 황금폰 공개가 임박하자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의 본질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추악한 범죄, 즉 여론조작, 부정선거, 주가조작, 국정농단 등의 불법과 부정부패를 감추기 위한 친위 쿠데타입니다. 마음 같아선 지금 이재명 대표 쏘고 나도 죽고 싶다는 김건희의 말에서 드러나듯이 김건희와 윤석열은 집권 내내 정적 이재명 죽이기에 혈안이었고 급기야 수거대상 1호로 이재명을 꼽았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가장 유력한 야권 대선 주자를 제거해야 정권 교체를 막고 자신들이 처벌받는 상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부정부패 범죄 공동체이고 내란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범죄는 한 몸입니다. 내란 특검과 명태균 특검, 김건희 상설 특검, 마약수사 상설 특검은 본질적으로 내란 수사를 위한 것인 동시에 윤석열 김건희 범죄 공동체가 자행한 추악한 범죄 행위를 밝히는 법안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처벌받는 것이 순리입니다. 결국 윤석열은 파면되고 김건희는 감옥에 갈 것입니다. 최상목 탄핵 추진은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결단입니다. 대한민국이 직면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는 윤석열이 파기한 헌정 질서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상목 부총리는 헌법 수호의 막중한 책무를 저버리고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범죄 행위를 석 달 가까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헌법을 준수할 시간과 기회를 충분히 줬지만 스스로 거부했습니다. 오늘의 범죄를 처벌하지 않으면 내일은 더 큰 범죄가 일어납니다. 누구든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자는 처벌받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12.3 내란 사태로 무너진 헌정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공개적으로 최상목 부총리에게 헌재 결정을 따르지 말라고 겁박했고, 국민의힘이 최상목 부총리에게 헌재 결정을 따르라고 한 걸 두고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강요죄로 고발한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스스로 헌정질서 수호 의지가 없는 정당이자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분명하게 못 박은 것입니다. 헌정질서 유린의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 수호 책무를 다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오늘은 12.3 내란 사태 발발 111일째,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가결한 지 100일째, 헌법재판소가 탄핵심판 변론을 종결한 지 27일째 되는 날입니다. 헌법재판소 선고가 늦어지면서 국민 불안과 사회 혼란이 가중되고 있고 경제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앞에서는 극우 집단의 물리적 폭력과 정치 테러가 공공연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헌법 수호 기관으로서 헌법재판소가 책임있게 이 혼란을 끝내야 합니다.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수호라는 헌법재판소의 책무를 회피하지 말고 단호하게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 당장 25일에라도 파면 결정을 내리기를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선고를 촉구하는 결의안과 이를 처리하기 위한 전원위원회를 추진하겠습니다. 민주당은 내일부터 광화문에 천막당사를 설치 운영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파면을 선고할 때까지 민주당은 광장에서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광화문 천막 당사를 내란 속의 파면과 대한민국 정상화의 거점으로 삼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최우선 과제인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민주당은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대엽 처장님,
예.
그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구속된 피고인을 즉시항고 포기서가 제출되지 않았는데 즉시 항고 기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석방 지휘부터 한 사례가 있습니까?
저희들도 뭐 언론 보도에서는 몇 차례 있다고 제가
없을 거예요. 없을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다른 케이스죠.
그런가요? 저는 뭐 언론에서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만은
예. 차관, 그런 사례가 있어요?
네. 실무상 일부 확인해 본 바로는 즉시항고 포기서를 제출한 사례는 없는 것으로 실무상 없는 것으로 한정된 범위 내긴 합니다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즉시항고, 처장님, 즉시항고 포기서 없이 법원이 언론을 통해서 아, 즉시항고를 포기하는구나. 우리 법원 앞으로 검사들이 혹은 경찰이, 공수처가 엄연히 형사소송법의 소송행위는 서면에 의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앞으로 언론을 열심히 찾아보고 그걸로 법원을 기속하는 소송행위로 판단할 생각이에요? 오늘 제가 보니까 처장님이 지난번에 참 소신 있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올 필요가 있다라는 그 말씀에 영향이 대단히 컸습니다.
뭐 말씀하신 것
울림도 컸고 오늘 보니까 조금 뒷걸음질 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유감입니다. 소송행위 없이, 서면에 의한 행위 없이 심우정이 뭐라 하고 박세현이 뭐라 하고 저기 있는 김석우 차관이 뭐라 하고 그럼 법원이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 공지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자의적인 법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마은혁 임명을 하라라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2월 27일 날 했습니다. 오늘이 3월 19일이에요. 국무회의만 3번 했습니다. 아까 이완규 법제처장이 상당 기간 임명 안 하고 있을 수 있다. 헌재의 결정, 국가기관을 기속하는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차관?
네, 있습니다.
그 기속이 장난이에요?
따라야 됩니다.
따라야 되죠. 국가기관을 따라야 될 복종 의무를, 수인 의무를 명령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최고법원, 대법원의 판단이고 헌법재판과 관련해서 헌법재판소의 구속력이 있는 판단입니다. 안 따르면 안 돼요. 근데 세 번의 국무회의를 지나갔는데 또 청구인인 국회의장이 두 번씩이나 마은혁 임명해라 라고 3부 요인 중에 한 분이 또 청구인이 요구를 했는데 안 따라요. 그럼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앞으로 대법원이 확정한 법리에 대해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확정한 판단에 대해서 그걸 따라야 될 국가기관들, 행정기관들이 아, 내가 상당한 기간 동안 내가 이행하면 되지 뭐, 내 멋대로 판단하면 되지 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나라는 도급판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오늘날 12.3 내란의 원인이에요. 지멋대로 헌법을 해석하고 지멋대로 법률을 해석하는 그 이유 때문에 내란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박은정 의원님이 얘기한 것처럼 오늘 내 딱 보니까 틀려먹었어요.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하라는 헌법재판소의 2월 27일자 결정을 세 번의 국무회의를 통해서 아직도 뭉개고 있고 유체이탈 화법을 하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 소추를 나는 찬성합니다. 여기 대해서 우리 법원 행정처장님, 탄핵 소추를 찬성한다는 내 의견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제가 따로 드릴 말씀 없는 것 같습니다.
국가기관을 기속하는 효력이 있는 것은 인정하시죠?
예, 그 부분은 뭐 소관 말씀,
3주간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헌법재판소 결정 존중에 대해서는 저희들 모두 같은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야 되죠? 따라야 되죠, 처장님.
예, 예, 같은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완규 법제처장님.
그 부분에 대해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릴 수 있습니까?
3주간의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공수처장, 수사 잘했다고 하지 마세요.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금방 하신 의원님 말씀 경청하였고요. 다만 저희들 뭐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이니까 자세히 저희 의견을 말씀드리는 건 좀 삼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